강력 추천! 솔브레인. 지금이 기회다. 어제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사모펀드와 벤처캐피털 등 미국 자본이 첨단 반도체, 양자 기술, 에이아이 삼 대 기술 관련 사업이 전체 매출 등에서 과반을 차지하는 중국 기업에 대해 투자하는 것을 규제하는 행정명령을 발표하며 마이크론, 에이엠디, 엔비디아 등 반도체 관련 주들이 하락하며 우리 시장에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비롯하여 관련 주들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오전자 기사에 미국이 중국 수출 규제를 하며 갈륨, 게르마늄의 가격이 크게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 중국의 자원 무기화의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어 증시뿐만이 아니라 업계에서도 시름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도 유익한 정보들로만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현재 채널 구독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참여하기 어려운 건 아니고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무료 급등주와 함께 주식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손실이 너무 커서 상담할 곳이 필요하다는 구독자님도 편하게 상담 신청해주세요. 주식 인생이 확 달라질 수 있게 도움드리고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주식 노하우 대방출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종목 보는 게 습관이지만 수익 나는 종목을 아직도 못 찾겠다고 하시는 분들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갈륨과 게르마늄은 반도체 및 태양광 등 차세대 산업의 핵심 소재로서 중국이 전 세계에서 갈륨 생산량의 구십팔 퍼센트, 게르마늄 생산량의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의 우방국이기 때문에 이 소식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나라는 갈륨 수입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 게르마늄의 수입액의 오십사 퍼센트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자원의 무기화를 실제로 강행할 경우 우리나라 반도체 업계의 수익성 악화와 수출 약화 부분은 어쩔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중국에 백 퍼센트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은 아니며 비축분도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심각한 정도까지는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반도체 관련 주들이 조정을 받을 때 반도체 및 이차 전지 소재 산업 섹터는 최근 증시가 조정을 받을 때도 지속적인 우상향 차트를 그리고 있는데요. 이미 많이 상승한 종목들을 제외하고 실적과 기업의 가치를 면밀히 보았을 때 여러분께 자신 있게 이 종목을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종목을 말씀드리기 앞서 한 가지 전달 사항이 있습니다. 현재 증시가 조정 국면에 접어들면서 개인 투자자들 종목 발굴이 힘들어졌습니다. 실제로 주변 지인 투자자들 열 명 중 아홉 명은 손실을 보고 있을 정도로 투자를 힘들어하시는 걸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님들께 무료 히든 종목과 더불어 쉽게 얻지 못하는 고급 정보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고 배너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됩니다. 많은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주식인생 확 달라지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자신에 맞는 매매기법과 주식시장 꿀팁 등 노하우 전수해 드릴 테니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이 종목은 솔브레인인데요. 이 기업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소재뿐만 아니라 이차 전지 소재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우리나라 수출의 주요 품목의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재무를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이후로 갑자기 두 배의 매출 증가를 이룩하였는데요. 그 이후로는 일정한 매출을 유지하고 있지만 사업 영역을 이차 전지 전해액 쪽에서 점차 확대해가며 앞으로 지속 성장 가능한 미래가 있는 기업입니다. 리튬이온 이차 전지의 핵심 소재 중 하나인 전해액은 양극과 음극 사이에서 리튬이온이 움직일 수 있게 하는 매개체인데요. 가스 발생 억제, 과충전 방지 등 이차 전지의 수명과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기능성 전해액을 개발, 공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뿐만 아니라 솔브레인은 반도체 소재 쪽에서도 사업 강화를 하고 있는데요. 반도체 소재업체 디엔에프를 인수합병 협상을 시작하며 반도체 소재 쪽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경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엔에프는 작년에 매출 천삼백오십일억 원, 영업이익 백육십삼억 원을 각각 올린 회사로서 삼성도 찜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를 솔브레인에서 인수하게 된다면 우리나라 반도체 소재업 쪽에서는 독보적인 업체가 될 전망입니다. 올해 하반기 전망도 살펴보면 좋은 평가가 대부분입니다. 반도체 부문을 중심으로 한 지속적인 실적 성장세와 삼성전자의 국내 해외 공장 증설에 대한 중장기적 수혜 등을 감안했을 때 아직도 저평가 구간이며 현 시점부터는 이 분기를 저점으로 하는 turnaround 상승세가 지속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로 넘어가서 살펴보면 올해 초부터 지속 우상향 추세를 그리며 상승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시총 이조의 무거운 종목이지만 이조가 넘는 시총임에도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급등할 수 있는 탄력적인 종목이며 장기 투자의 가치로서도 충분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 구독자분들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러한 종목 공부를 통해 투기하지 마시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기업에 대해 상세하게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제 직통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카톡 방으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함께 기업에 대해 공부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문의하신 구독자님들 중에 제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 없습니다. 어려운 시장에서 기회를 잡아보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으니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자 전략은 현재 이십오만 원대에서 일 차 눌림 저가 매수를 해놓고 상승하면 저항 가격인 이십팔만 원을 돌파할 때 불타기 추가 한 배수 매수를 권해드리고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이십사만 원 전까지는 무대응으로 일관하며 백이십일 선이 닿는 이십사만 원 이하선에서 한 배수 추가 매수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손절가는 딱히 없는 종목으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은 꼭 주목해서 보셨으면 합니다.